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11절 같이 합독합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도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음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 좋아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이렇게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성경을 많이 읽고 싶으셨나? 11절까지인데 13절까지 읽었네. <laughs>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종려주일이고요. 그럼 이제 월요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 권면하심, 징계하심 이런 말들이 오늘 나오는데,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우리가 가끔 말씀을 들으면서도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대부분이 경고의 말씀이고 또 한번 우리로 다시금 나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인 것이 맞아야 됩니다. 항상 말씀을 들으면 때로는 찔림이 있어야 하고 늘 항상 찔려야 하고요. 왜냐하면 우린 늘 부족하고 연약하니까요. 근데 그 꾸지람과 징계하심이 단순히 우리를 혼내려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로 바른 길 가게 하시려고 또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뭐 육신의 부모도 때로는 채찍을 대고 징계를 하잖아요. 물론 진짜 이상한 육신의 부모도 있죠. 그냥 폭력적이고 폭행을 저지르고 자녀를 자기의 그 폭력성을 못 이겨서 무자비하게 때리는 부모도 있지만 진짜 잘못된 것을 가르쳐주고 지적하고 그리고 그것을 바르게 잡기 위해서 매를 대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그 안에는 분명히 사랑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구분이 안 되면, 그러니까 부모들도 성숙하지가 않잖아요. 육신의 부모들은. 그래서 때로는 자기 기분에 자기의 감정에 휘둘려서 매를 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자녀들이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 경우들도 있지만 분명히 혼을 내야 될 때 혼을 낼 줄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육신의 부모가 아니잖아요. 영이에요, 영. 그리고 하나님은 육신의 부모는 때로 실수하고 때로 감정에 치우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진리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꾸지람과 징계와 채찍은 분명한 의도가 있고 그리고 분명한 뜻이 있고 그리고 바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를 받는 우리가 문제가 있는 거지, 채찍을 맞고 때로는 꾸지람을 듣는 우리의 태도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틀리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육신의 좋은 것들을 허락하실 때도 틀리지 않지만 우리에게 육신의 징계와 꾸지람과 채찍을 대실 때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게 성도의 자세여야 해요. 무슨 일이 일어나면 혼날 짓 해서 맞는가 보다 하는데 징계하고 채찍질하고 권면하시는 것, 꾸지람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무슨 잘못해서만 그렇게 하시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입장에서 잘못, 하나님의 입장에서 잘못이 달라요. 우리가 주일 빠지면 우린 잘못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물론 잘못이지. <laughs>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지 단순히 우리의 행위를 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중심이 또 잘못되어졌기 때문에 혼을 낸다, 징계를 한다, 채찍을 잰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로 더 깊은 은혜의 세계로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 이건 교만이고요. 늘 우린 잘못하지만 여기서 잘못해서 징계받아야 된다 그러면 징계받지 않아야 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린 다 징계받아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때로는 필요를 따라, 그 때를 따라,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을 따라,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시기에 적절하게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가게 하도록 때로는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징계의 모양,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징계의 모양으로 오는 거죠. 그냥 뭐 옛날에는 그런 신앙들, 요즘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뭐가 잘못되면 너 회개할 거 있나 찾아보라고. 그 사람이 회개해야 돼, 그 사람이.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단순히 그냥 혼내고 벌 주고 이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에 혼이 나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징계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다 받아야 돼요. 안 받을 수 있는 인간이 없습니다. 잘못으로 우리가 죄를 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이 방향으로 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치지 않을 자가 하나도 없어요. 다 쳐야 돼요. 왜? 우린 늘 죄 가운데 있거든요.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여전히 그 속에서 죄와 싸우잖아요. 물론 진짜 어긋나서 완전히 다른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하죠. 다시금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에게 필요하지만 그건 하나님의 소관이고, 그래서 저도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려고 무지하게 애씁니다. 아무리 잘못 가는 것이 보이고 아무리 말씀을 듣지 않는 것처럼 말씀을 안 듣는 것으로 보여도 그래도 하나님이 하셔야 되지 사람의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는 그냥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뿐이에요. 나나 저나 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것이 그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하고 긍휼히 여겨달라는 것이 단순히 모든 죄를 덮어주시고 그냥 아무 일도 없게 해주세요가 아닙니다. 하나님 뜻대로 돼야 돼요. 모든 것은 아버지의 계획과 뜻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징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 받는다 생각하면 우리가 고난 받는다. 고난과 징계는 다른 개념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것들을 받는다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징계가 없다라는 것은 너희가 사생하다. 그러니까 징계가 없는 것은, 그러니까 고난이 없는 것은, 고통이 없는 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버리심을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그냥 태평하고 편안한 게 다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뭐라 구약에도 늘 그러지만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사 이런 말을 가끔 나와요. 내버려 두사. 이게 좋은 말입니까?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가면 매를 대야 되고 혼을 내야 되는데 그냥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그 뭐예요? 버렸다, 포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면 안 돼요. 늘 하나님 앞에 울 줄 아는 심령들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징계의 대상이, 그러니까 징계를 하시는 분이 누구냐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우리를 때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죠. 그것이 내가 잘못하고 잘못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때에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뭐 재수가 없어서 뭐 팔자가 이래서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아, 이때에 하나님이 내게 이게 필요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가 됐든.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것이 뭐 풍요가 됐든 징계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때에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데 그걸 누가 믿음으로 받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진리시거든요. 하나님은 공정하시거든요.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하나님은 늘 선이세요. 하나님의 선택이 선이요. 내 선택이 선이 아닙니다. 내가 선택하는 게 옳은 것 같고 내가 선택하는 것이 바른 것 같지만 결국 인간은 다 치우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진리를 선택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선을 아시는 하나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죠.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도 하나님은 다 아신단 말이에요. 때로는 그런 일들이 그 잘못된 길 가는 것을 막아주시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더 큰 일을 하나님께서 미리 차단하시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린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미리 우리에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는 것이죠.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할 거냐, 오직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징계나 꾸지람이나 이게 거룩하심이라 해서 거룩하심. 여러분, 하나님은 늘 우리의 유익을, 우리에게 바른 길을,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제 뭐 많이 살아보셨으니까 아시잖아요. 항상 우리의 판단이 어리석음을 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남의 말 안 해야 되는데 판단 안 해야 되는데 목사다 보니까 그런 자리에 있다 보니까 때로는 판단하게 되고 가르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될 때가 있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하시더라고요. 그냥 말씀을 전할 뿐이지 상황이나 환경이나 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어떻고 누가 저떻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니까요. 제가 선택한 길보다, 제가 가르치는 것보다, 제가 지적하는 것보다, 제가 바르게 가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크시거든요. 뭐 제가 비교할 수도 없죠. 그래서 그저 말씀을 전할 뿐이에요. 누굴 바르게 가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목사도. 뭐 말도 안 듣지만 <laughs> 그럴 능력이 제겐 없어요. 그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 듣는 자들은 살아날 것이고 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따라서 그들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뭐 누가 듣든 아니 듣든 그래서 전하기만 하라 하시는 것이고, 근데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죠. 슬퍼 보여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에 지금 일어나는 일에만 매여 있어요. 그래서 난 불행하다고 생각해요. 난 하나님 믿는데 왜 이러냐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잘못 배워서 그래요. 잘못 배워서. 하나님을 믿으면 무조건 좋은 일만 생깁니까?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러면 무조건 하나님 복 주십니까? 그러니까 땅의 복을 주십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시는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결과를 생각해요. 1 더하기 1은 2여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이렇게 시간을 드리고 이렇게 물질을 드리고 내가 이렇게 헌신했으면 반드시 하나님 내게 복을 줘야 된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안 되면 실망하고 돌아가고 떠나고 다른 교회 찾아가고. 그럼 다른 교회 가면 하나님이 거긴 달라요? 똑같지? 그 교회 하나님은 달라요? 목사님이 빌어주는 게 달라서 달라요? 목사가 빌어도 결제는 하나님이 하셔요. 같은 하나님입니다. 어딜 가도. 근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갖거든요. 그러니까 즐거워 보이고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여요. 지금 내가 당하는 일들이. 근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인내하고 오래 참고 기다려라. 그 기다림이 뭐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반드시 결과물이 나오는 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한 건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걸 했을 때 뭐가 더 자라길 원해야 돼요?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의 나라의 보화가 쌓이고 그 보화가 어떤 모양인지 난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뭐 100평 아파트라고 그러고 누군가는 뭐 금으로 집인지 보석으로 지은 집에서 살게 그런 의미는 아니죠, 천국이. 그런데 어쨌든 그것이 무엇이 됐든 하늘에 쌓인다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걸 기대하고 그걸 바라야지 땅에서 뭔가 더 그걸 통해서 얻기를 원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 후에 징계를 받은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징계는 연단입니다. 견디셔야 돼요. 새가 불에 들어가죠. 연단 받으려고 들어가거든요. 뭐 새는 의지가 없으니까 주인이 하는 대로 하지만 만약에 들어가길 거부하면 연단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 연단의 시간에, 연단의 기간에, 연단은 하시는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물질의 복을 받는다고 안 하셨어요. 건강의 복을 받는다고 안 하셨다고요. 자녀의 복을 받는다고 안 썼어요. 성경에. 우리가 그렇게 해석한 거지. 뭐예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죠. 결국 복음이에요. 믿음이에요. 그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견디고 이기면 이거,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됩니다. 이거 잘 견디고 이기면 하나님이 더 큰 복 주셔. 물질의 연단이 왔어요. 그거 잘 견디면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더 부어주실 거야. 틀렸어요. 틀렸어. 그걸 왜 내 맘대로 해석합니까? 나도 몰라요. 물론 물질의 복을 부어주시지, 물질의 연단이 온 후에 물질의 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그건 수학이 아니에요. 안 주실 수도 있어요. 건강에 어려움이 왔어요. 그래서 그걸 기도하고 견디고 이겼어요. 그럼 반드시 건강의 복이 와야 됩니까? 그건 우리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보시는 분이고 우리의 심령을 관리하시는 분이에요. 육체는 잠시 있다 먼지로 흙으로 돌아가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육체에 우리의 하나님의 마음을 쏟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의 영이란 말이에요. 영. 그래서 이걸 원하시기 때문에 영을 살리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영, 살리신 영이 하나님과 함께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육체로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떻게 됐어요? 다시 영적 존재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그래야 하나님 나라 올라갈 수 있으니까. 육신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죠. 그래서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육체는 죽어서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안식을 얻으러 가죠. 근데 자꾸 이 육체에 매이는 자가 되어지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육체로 있는 인간하고 어떻게 함께 있을 수가 있어요?
성경이 그걸 말하고 있어요. 인간이 육체가 되었다. 근데 저들과 함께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해결한 건 우리의 영의 문제지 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신 것은 육이 아니고 영이에요. 굳이 구분을 지자면 우리를 살리셨죠. 만약에 살리셨다면 육체로도 영원히 살아요. 100년, 200년, 1000년, 만년 살아야죠. 근데 육은 어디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갑니다. 기한이 짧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이 땅에. 그냥 나그네 인생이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여기에 매여 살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맺어지는 열매가 의와 평강의 열매다. 하늘의 것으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슨 연단의 기간이 있거나 징계를 받음이 있거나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실 때 그것을 잘 견디고 이기십시오. 그러나 땅의 것을 바라지 마세요. 이거 견디고 이기면 물질의 문제가 해결되겠지. 그렇게 가르친 적 없어요. 저는 분명히. 저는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육신의 문제가 육체의 아픔이 해결되면 더 건강의 문제가 해결되겠지. 아니요, 저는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주실 걸 다 주셨어요. 더 줄 게 없습니다. 사실 생명 줬는데 뭘 더 바랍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그걸 지키며 가는 것이 의요 평강이에요. 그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 여러분, 다른 것으로 치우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읽었으니 해야지. 무릎을 일으켜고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이게 육신의 질병의 고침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바르게 가야 되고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바로 세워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징계하심과 꾸지람을 듣지 못하니까 자꾸 어그러지는 거예요. 다른 길을 갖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 늘 말씀은 영이어야 합니다. 생명이어야 돼요. 영은 영적인들은 영적으로만 분별할 수 있는 것이지 육신으로 해석하고 육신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뭐 제가 이렇게 막 딱 분리하니까 뭐 제가 영지주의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딱 분리해 놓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야죠. 땅에서 살아야 됩니다. 분명히. 근데 분명히 그 속에 영과 육이 있어요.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늘 바른 길 가게 원하세요. 바른 길이라고 하는 것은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바른 길이에요. 네. 오늘도 그 길 위에 서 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 서기 위해서 무던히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는 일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내가 가는 모든 길이 다 형통입니다.
뭐 좋은 일이 생겨서 형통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게 형통이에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것, 그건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원하는 길이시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니까. 그러면 형통이에요. 여러분, 그게 무슨 길이라 할지라도 돌발짝이 됐든 고속도로가 됐든 험한 골짜기 됐든 아니면 정말 좋은 길이 됐든 다 형통이에요. 왜? 그곳에 누가 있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형통의 개념부터 바꾸십시오. 복의 개념부터 우리가 완전히 바꾸셔야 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외에 다른 복이 뭐가 필요합니까? 차라리 세상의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걸 사야 된다고 우리가 늘 어린아이 때부터 찬송 부르지 않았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바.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까지 팔아가지고 산다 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그게 진리의 찬송인지 몰라요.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늘 육신에 매이고 땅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것이 어떤 길이든 주님과 함께 가는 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꾸지람 하시고 징계하시고 채찍질 하실 때 순종함으로 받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선하시고 바르신 정의이신 공의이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길이 오니 믿음으로 그 길을 잘 견디고 걸어가게 하셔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오늘 하루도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 안에 사는 믿음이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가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